제 생각으로는 역시 그 일본 정치권의 그 우경화하고 맞물려 있다고 생각합니다. 정치권에서도 그 예를 들어서 집권당인 자민당, 자민당 정치가들도 보면은 굉장히 한국을 자극하는 발언이라든가, 에, 그게 이제 독도 문제가 될 수도 있고, 예를 들어서 뭐 종군 위안부 문제라든가 이런 굉장히 그 민감한 현안들에 대해서 툭툭 그 발언을 이제 하고 하면은 막 우리나라에서는 이걸 갖고 이제 망언이다 뭐 이렇게 해서 이제 또 보도가 되고 하잖아요. 에, 어떤 의미에서는 일본 정치가들이 또 노림수이기도 합니다. 왜냐면은 그 국내에서는 관심을 못 받아도 우리 한국에서 그 언론에서 이렇게 거기에 대해서 보도를 하게 되면은 그게 또 역수입돼서 일본에서 또 보도가 되니까, 아, 이 자민당 이 친구는 우리가 하고 싶은 말을 속 시원하게 해주는구나 하면서 자기 그 정치적으로 지명도도 올라가고 그런 거를 노리는 것도 있고, 하여튼 그 전반적으로 일본 사회가 정치권이 특히 우경화되고 있는 건 사실이거든요.
일본 사회가 우경화될수록 보수 정당인 자민당은 더욱 많은 지지층을 확보하게 될 것입니다. 독도를 비롯한 영토 문제는 우익 집단을 결속시키는 데 유용한 카드였습니다.
정치권이 이렇게 우경화되면서 지금 그 제이 차 아베 정권이 들어서면서 그 외쳤던 게 전후 레짐에서의 탈각이라는 그런 슬로건을 내걸었거든요. 이건 뭐냐면은 이제는 일본은 패전국, 전범국이 아니다. 그런 그 역사에 자기들이 갖고 있는 어떤 그 멍에서 이제 벗어나고 싶은 거죠. 그 벗어나고 싶은데 그 벗어나려면은 상징적인 게 필요한 건데, 그러다 보면은 사실은 북방 영토 같은 경우는 이 자기들이 원래 자기들 건데 이 차 대전에서 패전하면서 뺏긴 거라는 그런 인식들이 강하거든요. 그러다 보니까는 그 북방 영토 반환에 대해서도 굉장히 아베 정권 때 열심히 푸틴하고 만나면서 이제 그 교섭을 했었었고, 그리고 뭐 중국하고의 그 막 생각 제도 같은 경우는 원래 자기네 거니까 상대할 가치가 없다, 이런 식으로 내버려 두는 거고, 단지 이제 독도 문제에 관해서는 또 한국도 굉장히 성장을 하고 그리고 자기들한테도 위협적인 존재가 될 수 있는 여지가 충분히 있기 때문에 이 독도 문제를 같이 이제 그 정치 외교적으로 그런 선상에서 놓고 가려고 한다고 봅니다. 그런 의미에서 독도는 참 음, 적절하게 쓸 수 있다고 그렇게 판단을 하고 있는 것으로 저는 보고 있습니다.
그 예를 들면 특히 옛날에는 그 위안부 문제를 이쪽에서 고려하며 그러면 독도 문제도 함께 국제사법재판소에 제소하자, 이런 식으로 더 맞불로 나오는 거죠. 거기에 독도만큼 그, 그 쓰기 쉬운 카드가 없다. 일본이 그렇게 생각하고 있고, 그리고 이런 식으로 하다가는 언젠가 국제사법재판소에 독도를 회부할 수 있는 기회가 올 수도 있다. 그때는 진짜 독도를 일본 것으로 그 하겠다. 이게 또 일본은 집요하게 그렇게 계획을 세워놓고, 그러니까 즉 계속 일본의 생각은 이거예요. 독도를 한국 영토라고 절대 말 안 합니다.
이쯤에서 일본 사회의 우경화와 함께 등장한 넷 우익에 대해 알아봐야겠습니다. 우리가 앞서 살펴본 바와 같이 독도가 일본의 고유 영토라는 주장을 온라인상에 확대 재생산하고 있는 이들은 모두 극우 성향의 작성자, 즉 넷 우익이었습니다.
크게는 이제 정, 정통 우익들은, 어, 보수 우익들은 이제 길거리에서 어, 실제 정치 세력으로 어, hate speech를 하고 어, 깃발을 들고 어, 혐한 데모를 하지요. 그렇지만 이제 우리가 말하는 신우익이라고 하는 특히 젊은 층들, 그리고 또는 실업층에 있는 어, 일본 사회의 가장 어, 낮은 층에서 불만이 가지고, 불만을 가지고 있는 이런 층들은 거, 거리로 나오지는 않기 때문에 이들이 넷 우익이 된 거죠. 이들이 어, 거리에 나서지는 못하고 있지만 인터넷상에서 익명을 활용을 해서 새로운 보수 세력을 형성을 했다고 보고, 어, 이런 어, 일본의 어떻게 보면은 신자유주의 경제 격차 문제가 나온 새로운 층들이 어, 일본의 넷 우익이라고 봐야 되겠죠.
일본의 장기적인 경기 침체와 함께 등장한 새로운 우익 세력, 온라인에서 주로 활동하기 때문에 넷 우익이라 불리는 이들입니다. 극우단체를 연구해온 스가노 타모츠 작가는 외부 세력에 대한 혐오, 특히 자신보다 약자라고 생각되는 집단의 혐오를 표출하는 것이 넷 우익의 특징이라고 말합니다.
権利の主張そのものに対する拒絶反応。弱い人間が自分よりも社会的に下の、下でと、下だとされている人たちが自分たちにも同じ権利があると主張することそのものが彼らにとっては許しがたいんです。でだからその中には韓国、中国、北朝鮮、なんだったら台湾だって嫌なんです。で、国内問題で言えば、えー、女性。基本的には当初きゅうじゅうねんだいの中頃終わりぐらいに彼らが登場してきた頃は、彼らは単なるその変な人たちっていう見方をしてされましたが、ここに、さんねんの間ではもう一大勢力というか、ネットレベルの数がネット右翼の数が増えたというよりも、世の中のレベル全体がネットレベル、ネット右翼のレベルに落ちてきたっていう感じがしますね。数はそんなに増えてないとは思うんですけども、メディアがネット右翼的になっちゃったっていうのはでかいですね。
넷 우익의 영향력은 온라인에만 머물지 않습니다. 혐한 블로거로 활동하다 넷 우익의 지지로 정치권에 등장한 인물 사쿠라이 마코토. 일본 제일당을 창당한 그는 도쿄지사 선거에 나가 십칠만 표, 삼 퍼센트를 득표했습니다. 이를 일본 전체 인구로 환산해 생각해보면 넷 우익이 결코 적은 숫자가 아님을 보여주는 사례입니다.
僕のあくまでも個人的な推計ですけども、おそらく全人口いちおくにせんまん人の日本の人口の中にネット右翼と言われるアクティブなネット右翼ってのは多分よん、ごひゃくまん人だと思います。で、彼らが運動をして作れる国会議員って、えー、全国比例、参議院選挙の全国比例でいち議席からに議席で、いちからに議席を生んだからといって自民党側に何か大きなメリットが生まれるかっていうと、たかだかいち、に議席ぐらいであればあまり大きな影響はないかなと思いますが、彼らが生んだ言論空間の影響を受ける有権者の数というのは、それはもう波及効果の世界ですから計測ができない。で、計測できないけれども、僕の体感としては年々大きくなっているように思います。
자민당은 넷 우익의 지지와 여론 조성에 힘입어 권력을 유지하고 다시 넷 우익의 활동을 지원하며 적극적으로 활용하는 방식입니다.
아베 정권을 지지했던 것은 극우 유튜브 방송이에요. 어, 그리고 이 일본이 극우 유튜브 방송을 시작했던 것은 어, 한국에서도 예를 들면 이명박 박근혜 정권 때 어, 한국에서도 보수 어, 극우 미디어들이 어, 에스엔에스 유튜브를 많이 활용을 했죠. 거기에는 정부의 정책적 지원도 있었고, 이러한 방식을 일본 아베 정권은 배웠어요. 그리고 명확하게 그걸로 해서 네 번의 선거에서 다 승리를 했어요.
넷 우익은 일본 정부의 스피커 역할을 자처하며 왜곡된 독도 영유권 주장까지 확산시키고 있습니다. 일부 넷 우익이 생산하는 가짜 정보는 또다시 일본의 젊은 층에 영향을 미치고 있습니다.
정치권에서 한국에 대해서 더 이렇게 큰 목소리를 낼 수 있는 그런 힘들을 실어주는 게 바로 이 넷 우익들의 역할의 하나고, 또 이 넷 우익들이 그렇게 인터넷상에서 사실은 페이크 뉴스도 굉장히 많거든요. 일본의 그 신문은 인터넷 신문 같은 경우도 전부 다 그 유료거든요. 그러니까 구독을 해야 됩니다. 근데 이제 유일하게 공짜로 무료로 기사를 볼 수 있는 포털이 야후저팬인데, 이 야후저팬이 굉장히 그 한국 관련 기사들을 이렇게 선정하는 거 보면은 굉장히 자극적인 기사들이 많습니다. 그리고 우리나라에서 또 넘어오는 조선일보라든가 중앙일보에서 인터넷에서 제공을 해주는데 일본어판. 거기도 보면은 굉장히 그 한국 사회에 대해서 뭐 자성하는 그런 논조라든가 아니면 한국 정부를 비판하는 논조라든가 그런 것들을 픽업해서 이렇게 또 야후저팬에 탁탁 올려주니까 거기에 또 달라붙어서 쫙 댓글들이 아주 잘 달리고, 더군다나 또 일본하고 좀 얽힌 것만 되면은 뭐 댓글 수가 뭐 몇만 뭐 십만이 넘고 막 엄청나게 달리거든요. 그렇게 해서 이제 여론을 형성해 가고 또 그런 것도 정치권에서도 또 자기들이 필요할 때 또 이용을 하고 이런 관계에 있다고 저는 봅니다.
여러 가지 데이터를 분석해 볼 때 일본 국민의 대다수는 독도에 관심이 없거나 제대로 알고 있지 못합니다.
그러나 일본 정부는 정치 외교적인 이유로 독도 영유권 주장을 집요하게 이어가고 있습니다. 자국민을 대상으로 한 교육과 홍보도 장기적인 계획을 세워 진행 중입니다. 일본의 우경화와 넷 우익의 등장으로 온라인상에는 독도에 대한 잘못된 정보가 빠르게 퍼지고 있는 상황입니다. 데이터 세상 속 독도가 위태로운 이유입니다.